드라마를 보다 보면 중후반까지도 나쁜 사람들의 음모가 끝없이 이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거짓과 속임수가 난무하지만 주인공은 억울함 속에서도 끝까지 버티게 되죠. 주인공이 억울함이 풀리고 나쁜 사람들의 죄가 드러나는 것은 늘 극의 후반부에서 시작되더라고요. 가끔은 진실이 조금 더 빨리 밝혀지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착한 사람들에게 해피엔딩이 찾아오죠. 이런 드라마를 보면 우리 인생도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착하게 살아가는데도 힘든 일과 억울함을 만나지만 그 과정 속에서 사람들은 조금씩 성장하고 결국에는 기쁜 순간과 행복을 마주하게 되니까요. 그러니까 너무 상처받지 않고 너무 지치지 않고 삶의 길을 천천히 걸어가면 좋겠습니다. 작은 기쁨과 웃음을 놓치지 않고 삶의 해피엔딩을 향해 나아가는 하루가 되시면 좋겠습니다.